네, 25년도 1월 13일 날 하루 해를 밝혀줄 해가 떠오르는 아침 박명의 모습이 되겠습니다. 오늘 기온은 따뜻한 편인데 이렇게 또 아침부터 이렇게 잿빛 구름이 쭉 하늘에 깔려 있습니다. 지금은 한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. 예, 이렇게 잿빛 구름과 지상의 안개 사이로 넓은 띠 공간을 만들어 가지고 아름다운 박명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예쁘죠? 완전히 주홍빛. 네, 이게 현장의 모습하고 똑같습니다. 25년도 1월 13일 날 월요일 날 아침 7시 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. 이렇게 여명이 쫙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, 아따 예쁘다. 네, 여기 차가 가는 겁니다. 네. 네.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모습이죠. 네. 멋지죠? 24년도 여명, 1월 13일 날 여명. 예, 무슨 띠 같습니다. 좀 밝게 하면 이제 이렇고요. 예. 감사합니다.